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고 있는데 안 눌러서 다시 올라왔네요. 십구 층까지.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초인종 눌렀으니까. 우와, 진짜. 와, 무겁다. 아, 예, 안녕하세요.
신문지 열려주시면 돼요.
아,
길을 이렇게 모시면 어떻게 일하실까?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어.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생닭 배달했는데 생닭에 물이 흘러서 신문지 깔아놨는데 이게 신문지가 다 젖었네요.
사무실에 들러달라고 하, 한 이유가 저희가 확인을 해야 돼서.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다 주세요.
예. 아니, 그렇게 안 먹어. 여기다.
감사합니다.
예.
아, 뭐 사인해야 되나요?
하십시오.
아, 조심히 가세요.
예. 출발해서 물건 받아서 의뢰지 들러서 도착지 배달. 신용 만 팔천 원. 배달 끝. 야, 예쁘다. 트리도 있고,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야, 우와, 예쁘다. 트리, 예쁘다. 트리. 안녕하세요. 퀵서비스 부르셨죠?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래갖고 그 메모가 돼 있죠, 여기.
예.
요, 요 사람한테 전해주면 된다고 하고 주, 주면 돼요.
아니요. 그리고 사 층 엘리가 없어서 계단을 올라왔는데 물건 한 개 있어 다행이다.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아이고, 그럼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따로 그 서명하거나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예?
서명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죠?
서명이요?
네.
아, 그냥, 예, 그냥 안 해도 되는데, 잠깐만요. <laughs> 음. 잠깐, 여기 있어. 안 해도 되는데.
아, 정말요?
아, 잠깐만요. 여기 있어. 그냥.
아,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전제품 코드제로 밥솥도 많고. 예, 이게 물건 따로 받았는데 도착지가 아파트 같은 동이네요. 출발지는 다른데 도착지가 같을 때도 있고, 아파트 같은 거, 아파트 같은 경우 동이 같을 때도 있죠. 아니, 고깃집에서 이 선물 배달왔는데 빨리 가라고 해서 빨리 왔는데, 아, 전화드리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은 몇 개 더 같은 방향으로 가지고 올 걸 그랬어요. 아, 새 아파트는 순환도 쪽으로 가면 안 되고 순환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잘못 들었다니까. 그래서 뺑 돌았어요. 새 아파트는 입구를 좀 찾기가 힘들 때가 있죠. 아, 지하는 또 입주자 전용이라서 못 들어가고 지상으로 왔네요. 빨리 가자. 아, 왜 순환도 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왔으면 바로 왔을 텐데 한 바퀴 뺑 돌았잖아. 아파트 올 때마다 그 만 원 못 받은 게 생각나네요. 와, 여기가 음, 지하철 공사, 공사하구나. 아, 이게 엘리베이터 타면 이게 안 됐네요. 엘리베이터 타면은 아파트 재건축 다 허물고 아파트가 앞으로 계속 지어지는 아파트가. 아, 이거는 엄청 전화 있는데 다시 가져오라고 그러시네요. 예, 여기 물건 많이 온 물건 다시 갖다 드렸네요. 어, 만 원이냐고, 사장님 만 원이냐고 말씀하시길래 칠천 원이라고 말씀드렸네요. 골목이 좁을 때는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니 들어오면 어떡하는지. 차 한 대 정도 들어가는 그 좁은 길에서는 차 들어오면 안 되죠. 차 나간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데 무조건 들어오는 차가 있어요. 지금 오다 X자 표시가 된 게 급한 오다죠. 수수료 안 받고. 지금 별로 가고 싶진 않은데 오다가 안 빠지네요. 그래서 제가 가야겠네요.
전구라 조심해가지고 가셔야 돼.
전구요?
어, 막, 막 이렇게 안 흔들면 괜찮아요.
예, 예. 착불 검사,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급, 예, 급, 급하게 가야 되는 건가요? 이게?
아니요? 왜 지금 안 가시고
아니, 가기 가는데, 아니, 사무실로 빨리 가야 된다 해서.
아, 여기 들렸다 가셔도 돼요.
아, 예.
영수증 주시겠어요? 깨, 깨지는 거긴 한데 제가 싸놨어요.
뭐 유리병 들었나요?
네, 근데 제가 싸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그게, 아, 예, 지금. 아, 저쪽에 지금 막고 있어서 그냥 저쪽에 걸어왔네. 아, 육천 원이네요. 아, 예.
예, 예, 아니, 오토바이를 언제 왔어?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촬영 되는 건가?
감기 걸려서 목 상태가 안 좋네요. 여기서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가서 고속도로 타고 가서 여기 광산 나들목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은 이가 과학기술원이거든요. 이렇게 가면 되는데 제가 이쪽으로 우측으로 고속도로를 타버렸어요. 우측으로 이렇게 고속도로를 타가지고 여기, 여기 산울 나들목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고속도로 타고 가다가 여기서 쭉 가가지고 여기서 뉴턴에서 이렇게 해서 과학기술원이 있다. 이렇게 해서 과학기술원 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면 금방 가는데 뺑 돌아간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돌아가서 돌아서 갔네요. 퇴근 시간 전까지 가야 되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